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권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분석 영상이고요. 자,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의 형제 코인이죠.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이 올해 주인공이 될 수 있겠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이더리움보다 훨씬 가볍기 때문에 크게 크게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자, 일단 덴쿤 업그레이드 적용은 말씀드린 대로 삼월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또 오월에 대호재가 있죠. 자, 이티에프 현물 승인이 있습니다. 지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때 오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도 현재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지금 다소 종목이 재미없게 끌고 가고 있으니까 종목을 보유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요, 절대 지금은 실망할 시점이 전혀 아니다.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다른 종목들 다 하락할 때 강하게 빔을 쏴주면서 바닥 대비 두 배가 갔었던 그런 종목이고, 그런데 지금은요, 그때보다 훨씬 큰 호재, 몇 년 동안 정말로 크게 오랫동안 기다려온 이티에프 현물 승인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크게 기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종목, 비트코인도 올해 일억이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자, 캐시우드는요, 비트코인이 앞으로 이십 배 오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며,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검색해 보셔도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종목이 열 배를 간다면, 자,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워낙에 가볍기 때문에 비트코인 상승률의 열 배 이상도 진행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집중하시고 종목을 모니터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전체적인 종목의 모습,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더리움클래식 전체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현 시점이 정말 몇 년에 한번 찾아오는 그런 상승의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 볼린저 밴드 중심선 검은색 선을 자, 작년 말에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런 시기가 거의 삼, 사 년에 한번 찾아올 정도로 굉장히 드문 시기이기도 하고요. 자, 이런 시점부터 대상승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자, 이천이십일 년 보시게 되면 이때도 돌파를 하고 눌리는 듯 했지만 결국에 재돌파하면서 굉장히 강한 빔이 나와줬고요. 자, 완벽하게 삼각수렴이 이루어지면서 돌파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굉장히 큰 상승세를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겠고요. 자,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가격 라인, 자, 바로 삼만 원 근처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고, 자, 그리고 오십 선 기준으로 일단 오십 선이 이 연두색 선입니다. 자, 이 연두색 선 기준으로 매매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제대로 반등이 나왔죠. 자, 이제 하락 조정은 끝났고요.
이제 기간 조정을 하면서 점차 볼린저 밴드가 수축하고 있는데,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수축하는 상황이 탄력적으로 오르기에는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은 정확히 힘을 모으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코인 고래들이 종목을 횡보시키면서 이탈되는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있고, 자, 조만간 매수 맥점을 만들어주면서 강하게 빔을 쏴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이렇게 찍고 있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분명히 이런 시점들, 매수 맥점의 자리들에 대해서 얘기 드리면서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